안녕하세요. 호랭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국민건강보험공단 면접 유형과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토론, 상황, 인성 세 가지 모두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면접 진행 순서는요. 토론 면접부터 보시고 상황이랑 인성으로 넘어가시게 되고요. 각각 평가하는 면접관이 다릅니다. 토론 면접 같은 경우엔 찬반 토론이 아니라 이렇게 토의 형태의 면접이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관련 주제라던가 혹은 그 외에도 건강 및 보건 관련 이슈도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약간 넓게 주제를 좀 감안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행 방식은요. 먼저 준비 시간 이십 분을 가진 다음에 다섯 명에서 삼십 분 동안 토론을 진행하게 됩니다. 만약에 네 명인 경우에 인당 육 분이니까 이십사 분 동안 진행을 하게 되고요. 원래 이 시계를 막 개인 시계를 반입하고 이랬었는데 아날로그 시계를 이제 요즘 이번 최근 면접에서는 좀 그 면접장에 타이머 시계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얼마 남았는지를 볼 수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 시간 얼마 남았는지, 면접 진행 시간 얼마 남았는지 볼 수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자료 및 내가 말할 것들을 적을 수 있는 에이포 용지가 제공이 됩니다. 한쪽엔 자료가 있고 한쪽은 여러분들 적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다음에 그 자리를 이동하지 않고 대기실이 별도로 없고 그 자리에서 준비하시고 시간 지나면 바로 이렇게 토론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토론 면접 진행 중에는 면접관이 아무런 개입도 하지 않고요. 좀 기조 발언이라던가 사회자 선정이라던가 마무리 발언 같은 것들도 다 여러분들이 재량껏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료만 적을 수 있는 용지 준다 그랬잖아요. 거기다 다른 사람 말하는 것도 적으실 수 있으니까요. 준비하실 때 다른 사람 말할 거 적을 칸은 조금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토론 면접 기출문제 보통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이제 건보 관련 주제긴 하지만 요건 약간 행정스럽게 나온 주제죠. 그래서 이제 건보가 이에스지 경영 지금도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잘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렇게 해서 지금 건보가 하고 있는 약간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알려주고 사람들의 반응이라던가 평가 이런 것들 제공해주면은 여러분들 요거 기반으로 아, 어떤 아이디어 도입하자 적어놓고 토론 때 자유롭게 이야기하시면 되는 그런 시스템인 거고요. 그다음에 제가 토론 면접 기출 복원 자료 같은 거는요. 제가 이렇게 매 채용마다 무료 면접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필기 합격자분들 대상으로. 그때마다 다 제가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저한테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 면접 한번 말씀드려볼 텐데요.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는요, 좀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상사라던가 협력업체, 동료 이렇게 좀 실제 그 업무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상황을 줍니다. 거기서 너 어떻게 대처할 거야를 물어본 형태의 면접이거든요. 실제로 좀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나왔던 기출문제가 하나가 이거였어요. 아, 상사가 사람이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 부탁한 일을 잘 거절하지 못하고 받아오고 있는데 혼자 처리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많아갖고 나한테도 자꾸 그게 흘러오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내 일까지 지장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대처할 거냐. 요런 식의 상황이 주어집니다. 또 건보 이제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는 건보에 딱 특화되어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직장 어디서든 좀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보통 요양직보단 행정직스러운 느낌으로 많이 나오니까 좀 요양직이나 건강직 분들은 이 상황 면접을 좀 잘 대비하셔야 면접에서 좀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 일을 보통 이제 사회복지사나 아니면 뭐 간호사 약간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일반적으로 행정 느낌 나는 그런 일이나 상황을 접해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상황 면접 진행 방식이 이제 도입 이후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처음 도입됐는데 이제 코로나 끝나면서 도입된 거거든요. 인당 이 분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종이를 뒤집고 난 면접관이 읽어준 형태로 원래 도입이 됐다가, 근데 이제 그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는요, 인당 시간이 사 분으로 늘어난 다음에 종이를 뒤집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삼십 초 동안 읽고 답변을 시작했었어요. 근데 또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에는 인당 삼 분으로 줄고 이제 면접관이 읽어주고 종이를 주질 않습니다. 아예 종이가 없고 그냥 듣고 답변 시작하시는 거예요. 좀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아, 이게 상황 면접 어떻게 진행될 것이다 라는 걸 좀 예측하기 어려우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면접을 만약에 처음 보시는 분은 좀 어렵겠지만 나중에 면접이 나- 약간 뒤에 보시는 분들은 앞에서 좀 그 스터디 같은 거 하시다 보면은 상황 면접 어떻게 바뀌었다 이야기가 들리거든요. 그런 거 듣고 좀 반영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질문은 여섯 줄 정도로 구성이 됐고 좀 구체적인 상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첫 답변을 삼 분 동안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첫 답변하시고 삼 분 동안 질의응답이 진행되는 건데 질의응답 개수가 삼 분이면 그렇게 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시간 동안 보통 기회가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꼬리 질문이 주어지거든요. 그런 것들 잘 대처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인성 같은 경우는요, 상황 면접이랑 같은 면접장에서 상황 면접 끝나고 나서 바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인당 칠 분씩으로 들었습니다. 원래 작년 하반기에는 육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는 보통 질문 세 개 정도를 소화했는데 이번에는 좀 통상적으로 제 인당 질문 네 개 정도 받으신 것 같고요. 다음에 자기소개는 일단 시키지 않았고, 그러니까 건보가 다자다 형태로 바뀐 이후부터는 자기소개는 지금까지는 한 번도 시키지 않았고요. 지원 동기도 거의 물어보지 않는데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몇 번 정도 있긴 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에는 지원 동기 아예 안 물어보긴 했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좀 대부분 공동질문 위주였습니다. 자소서 기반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은 좀 거의 나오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시간이 칠 분이면 사실 긴 면접 시간 아닌데 그런 걸 감안하면 꼬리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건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필기 합격자분들을 대상으로 무료 면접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도 진행할 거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상하반기, 이천이십칠 년 계속 진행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필기만 뚫고 오신 면접은 제가 다 가르쳐 드릴 거, 다, 제가 다 무료로 가르쳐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필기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제 면접 특강 소식은 어디서 듣냐? 제가 운영하는 이제 오픈 카톡방이 있습니다. 오카방에서 호랭몬 검색하시면은요, 공기업 신생 정보 공유방을 나올 텐데 여기 들어와 계시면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아니면 제가 인스타그램 통해서도 이제 소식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호랭몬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은 공지가 발송될 예정입니다. 다들 이렇게 건강보험공단 준비하시는 분 굉장히 좀 많이 계신데요. 여러분들 다들 좀 다음 면접 때 좋은 결과 꼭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멘토 호랭몬이었습니다.